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약속을 어기기도 하고 의도치 않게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문제는 실수 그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뒤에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상처는 칼로 남기고 용서는 손으로 남긴다. 상처는 아주 짧은 순간에 생기지만 용서는 오랜 시간과 노력이 있어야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지금 사과하면 더 커질 것 같아. 조금만 지나고 이야기하자. 하지만 탈무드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사과가 늦어질수록 마음의 문은 먼저 닫힌다. 오늘은 왜 사과가 늦을수록 관계가 멀어지는지 탈무드의 지혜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사람의 마음은 상처보다 방치에 더 크게 무너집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생각했나? 내 마음은 중요하지 않은가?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 말이 없으면 생각이 바뀝니다. 아, 미안하지도 않구나. 이 관계는 이 정도였구나. 탈무드에는 이런 비유가 나옵니다. 닫히지 않은 문은 바람에 닳고 닫혀버린 문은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다. 상처를 받았을 때의 마음은 열려있는 문입니다. 아프지만 아직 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문은 천천히 닫힙니다. 그리고 닫힌 문은 사과라는 열쇠로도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유. 늦은 사과는 미안함이 아니라 상황 정리로 느껴집니다. 사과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짜 사과, 그리고 관계가 끊어질까봐 하는 계산된 사과. 상처를 준 직후의 사과는 이렇게 들립니다. 내 마음이 중요하다. 내가 잘못했다. 너를 잃고 싶지 않다. 하지만 오래 지나서 하는 사과는 이렇게 들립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하면 되겠지. 분위기 풀자. 이쯤이면 넘어갈 때도 됐잖아. 탈무드는 말합니다. 말이 늦으면 진심도 늦는다. 사람의 마음은 말보다 빠릅니다. 상대는 이미 수십 번 스스로를 정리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기대하지 말자. 거리를 두자. 그 뒤에 오는 사과는 관계를 회복시키는 말이 아니라 이미 멀어진 거리를 확인하는 말이 되기 쉽습니다. 세 번째 이유. 사과가 늦을수록 상대는 기억이 아니라 해석을 하게 됩니다. 처음 상처를 받았을 때 사람은 사건을 기억합니다.
그때 이런 말을 했지. 그때 이런 행동을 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억은 사라지고 해석만 남습니다. 원래 나를 무시했어. 이 사람은 항상 자기만 중요해. 나는 쉽게 버려지는 사람이었구나. 탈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상처를 기억하지 않고 그 상처로 바뀐 자기 자신을 기억한다. 늦은 사과는 이미 바뀌어버린 상대의 마음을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 사람은 더 조심스러워졌고, 더 말이 없어졌고, 더 기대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 변화는 사과 한마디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이유. 사과의 타이밍은 용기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과를 빨리 하지 못하는 이유는 대부분 같습니다. 자존심, 두려움, 자기 합리화. 내가 그렇게까지 잘못했나? 상대도 잘못했잖아. 지금 말하면 내가 약해 보이잖아. 탈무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먼저 고개를 숙이는 사람이 더 높은 사람이다. 사과는 패배가 아닙니다. 관계를 지키겠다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미루는 순간 관계는 이미 혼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탈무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용서를 구할 수 있을 때가 가장 빠른 때다. 사과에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 기한은 며칠이나 몇 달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이 닫히기 전까지입니다. 만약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완벽한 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그때 정말 미안했어. 내 마음을 생각하지 못했어. 관계는 거창한 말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늦지 않은 한마디로 겨우 이어집니다. 사과는 관계를 되돌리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과를 미루는 것은 관계를 조용히 끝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탈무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용서를 구할 사람을 잃고 있는가? 아니면 자존심을 내려놓고 관계를 지키고 있는가? 선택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오늘의 지혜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